안녕하십니까. 모커리 한방병원 박한솔 원장입니다. 허리디스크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운동에 대해 강박을 가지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특히 허리 근력을 강화해야 허리디스크가 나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강도 높은 근력 강화 운동을 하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아직 디스크가 아물지도 않았는데 무리한 강화 운동을 했다가 오히려 허리가 망가져서 오는 그런 경우를 진료실에서 참 많이 봅니다. 허리디스크 환자분들에게 필요한 강화 운동은 허리에 힘이 들어가는 무리한 운동이 아닙니다. 내 허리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기본적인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허리디스크 환자가 할 수 있는 무리가 되지 않는 허리 강화 운동 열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요. 허리디스크 급성기, 만성기 영상 두 개로 나눠서 설명드릴 예정이며, 오늘은 먼저 디스크 급성기 환자가 할 수 있는 허리 강화 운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리디스크 환자에게 가장 안 좋은 운동은 허리에 힘이 들어가는 운동과 허리를 굽히는 운동입니다. 이렇게 안 좋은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운동이 있는데요. 바로 데드리프트입니다. 데드리프트는 팔을 구부리지 않은 자세로 바닥에 놓인 상당한 중량의 바벨을 허리와 다리의 힘으로 들어 올리는 운동입니다. 바벨의 무게 자체와 디스크 환자에게는 큰 부담이 되면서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운동이기 때문에 허리 주변 근육과 인대가 약해져 있는 디스크 환자가 한다면 허리가 버텨낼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희는 우스갯소리로 데드리프트를 아, 이건 허리를 죽이는 운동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데드리프트를 하다가 디스크가 손상되어 내원하신 환자분들이 많으며, 심지어는 운동선수들도 무리해서 데드리프트를 하다가 허리가 망가져서 찾아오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데드리프트 말고도 허리디스크 환자가 할 수 있는 허리 강화 운동은 아주 많기 때문에 데드리프트는 디스크 환자에게는 절대 피해야 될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고중량 스쿼트도 디스크 환자는 하지 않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두 가지 운동은 득보다 실이 더 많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강화라는 말이 허리에 힘을 주고 근육량을 늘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떨어진 기능을 끌어올리는 것도 강화입니다. 허리디스크, 협착증 등 퇴행성 척추질환 환자는 퇴행으로 인해 근육과 인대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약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떨어진 근육과 인대의 기능을 살려주는 것이 정말 필요한 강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디스크 환자에게 필요한 허리 강화 운동은 근육질 몸매를 유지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허리 주변에 있는 근육과 인대가 기본적인 자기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회복시켜주는 그런 운동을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허리디스크 급성기 환자가 할 수 있는 허리 강화 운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급성기라 함은 최근 디스크에 손상을 입었거나 이제 막 디스크가 터져서 염증성 통증이 매우 심한 상태를 말합니다. 이 시기에는 운동보다는 적극적인 휴식을 취하고 치료 등으로 통증을 완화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급성기 염증성 통증으로 허리 주변 근육 인대가 계속 뭉치고 굳게 되는데요. 따라서 굳어진 근육과 인대를 풀어주는 운동, 즉 스트레칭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커리 한방병원이 추천하는 허리 강화 운동 첫 번째는 평지 걷기입니다. 걷기 운동은 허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으면서도 허리의 유연성과 근육을 단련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디스크 급성기 환자는 걷기 운동을 할 때 가볍게 산책하는 정도로 시작해서 점점 강도를 늘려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욕심을 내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걸으면 허리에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적당한 강도로 시간 날 때마다 해주면 뭉친 허리 근육을 풀어주고 허리 주변의 근육을 강화시켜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만약 비가 오거나 바람이 많이 불거나 너무 추워서 밖에 나가 걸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 집 안에서 제자리 걷기를 해주시는 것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제자리 걷기는 실제 평지를 걷는 운동만큼 허리 주변의 근육을 풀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모커리 한방병원이 추천하는 허리 강화 운동 두 번째는 허리 도리도리 운동입니다. 허리 도리도리 운동은 말 그대로 허리를 좌우로 도리도리 움직이는 운동입니다. 이전 모커리 유튜브 영상에서 목 디스크에 꼭 필요한 운동은 도리도리 운동 하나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목에 힘을 뺀 채 고개를 좌우로 움직이는 목 도리도리 운동을 허리로 하는 것이 허리 도리도리 운동입니다. 허리 도리도리 운동의 핵심은 벨트 밑부분, 골반 쪽은 가만히 두고 상체만 도리도리 해주면 됩니다. 운동을 할 때는 허리를 세게 돌릴 필요도 없고 굳어진 근육과 인대를 풀어주는 정도로만 가볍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머리도 같이 움직이면 어지러울 수 있으므로 시선은 한 방향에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모커리 한방병원이 추천하는 허리 강화 운동 세 번째는 허리 돌리기 운동입니다. 허리 돌리기 운동도 허리 도리도리 운동과 마찬가지로 허리 주변 근육과 인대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좌우 골반 쪽에 양손을 가볍게 올리고 허리만 살짝씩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허리 도리도리 운동과 마찬가지로 시선은 한 방향에 고정시키고 허리만 전후좌우로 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리 돌리기 운동은 허리 주변 근육뿐만 아니라 목 근육을 이완시키는데도 좋습니다. 모커리 한방병원이 추천한 허리 강화 운동 네 번째, 누워서 하는 골반 운동입니다. 누워서 하는 골반 운동은 심한 허리 디스크 환자를 비롯하여 퇴행이 극심한 말기 척추관 협착증 환자도 할 수 있도록 모커리에서 개발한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허리와 다리 근력을 유지하고 굳어져 있는 근육을 이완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모커리 한방병원이 추천하는 허리 강화 운동 다섯 번째는 누워서 하는 고관절 운동입니다. 고관절 운동은 고관절뿐만 아니라 대퇴부와 고관절 주변 둔근까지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을 할 때는 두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리면 무리가 될 수 있으므로 한쪽 다리씩 번갈아가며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다리를 들어 올릴 때는 본인이 들어 올릴 수 있는 정도까지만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다리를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가볍게 들어 올려도 운동 효과가 있으니 억지로 무리하게 올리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알려드린 누워서 하는 골반 고관절 운동은 저희 모커리 유튜브 채널에 자세한 운동 방법을 올려두었으니 참고하셔서 틈날 때마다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허리디스크 환자에게 좋은 허리 강화 운동 열 가지 중 급성기에 할 수 있는 운동 다섯 가지를 먼저 알려드렸는데요. 허리디스크 만성기에 할 수 있는 나머지 다섯 가지 운동도 궁금하시죠? 빠른 시일 내에 허리디스크 만성기 강화 운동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